자, 반대쪽이네. 네, 이게 뭐냐면요, 이게 마우스패드인데, 마우스패드 이거요, 이거. 이 마우스패드인데 제가 드디어 샀습니다. 저번에 쓰던 게 이런 거였거든요. 이 철판떼기? 이 철판떼기인데 갈아 끼우려 합니다. 얘는 저쪽으로 버리고, 어떻게 뜨는 거지? 잠깐만. 오, 됐다. 열렸어요. 자, 안쪽에는 잘 보이려나? 잘 보이네. 안쪽에는 이렇게 G240이 들어있고요. 오우씨, 뭐야 이거? 오징어야? 네, 오징어입니다 이건. 비어있네요, 안쪽은. 당연히 물건 뺐으니까 비어있겠죠. 한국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설명서를 읽어보십시오. 본 제품은 아동용 제품이 아니며 14세 미만 어린이가 사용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. 로지텍 하드웨어 제한적 보충 요약. 마우스패드가 좀 크네요. 많이 큽니다. 지터 클릭할 때 떨림은 없어요. 지터 클릭할 때 떨림은. 아까 이거 철판떼기 쓸 때는 좀 잘 떨렸었는데 그런 느낌 없고요. 재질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이건 뭐지? 이건 뭐 방수 만들, 이건 뭐야? 방수 제품 옷 만질 때 그 느낌이네요. 거기에서 조금 더 찐득찐득한 느낌? 모르겠고, 위에 거는 이게 뭔 느낌이냐? 이거 그건데, 이거? 이거 그거예요. 그 할머니들이 입는 그 꽃무늬 바지 느낌인데? 아닌가? 뭔가 거기서 좀 더 까칠까칠합니다. 부드러우면서 까칠까칠해요.
굉장히 편해요. 길이는 이게 아까랑 각도가 살짝 다를 수 있어요. 굉장히 나풀나풀 거립니다. 얘가 가오리인 것 같아요. 여기는 G 로고가 쓰여져 있고, 잘 안 밀립니다. 이건 마우스 쓰면서 밀릴 리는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굉장히 좋아요. 아무튼 제가 G240이랑 G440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, G440은 만져보니까 약간 딱딱하더라고요. 딱딱하고 뭔가 슬라이딩이 좀 더 잘 될 것 같은 느낌? 240은 좀 더 약간, 아주 약간 더 뻑뻑하고 좀 부드럽습니다. 좀 제어감이 좀 느껴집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에다 두고 한번 게임을 해봅시다. 자, 이렇게 게임으로 들어왔고요. 바로 가봅시다. 오, 이상한 맵. 저는 이 맵 굉장히 싫어해요. 마우스패드가 진짜 부드럽습니다. 아이고. 저쪽 한 명 있었는데. 오케이, 한 명 잡았죠? 한 명 있죠?
또 잡았죠. 이게 바로 G240의 힘입니다. 잠깐만, 잠깐만. 제 strength다. Strength는 빠져주고요. 바지가 하나 있었는데, 갑바. 갑바가 나와주고, 신발까지 다 나와줍니다. 이 정도면은, 아우, 에임이 살짝 그랬어도 잡긴 잡았으니까. 아까도 말했듯이 G440보다 조금 더 저항감이 있습니다. 예. 아무래도 지금 사고 쓰는 거다 보니까 에임이 조금 안 잡힐 수 있다는 점. 그리고 얼마 전부터 그 우클릭 지터 클릭이 안 돼가지고 제가 아! 뭐지? 이건 내 실력이 아니었. 잠시만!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! 야! 야, 스피드! 스피드! 제가 좀 많이 죽긴 하는데, 여러분, 다들 그렇잖아. 처음 온 거를 누구나 다 바로 적응하나? 바로 적응하나? 이거는 원래 처음 하는 건데, 당연히 낯설죠. 갑바가 안 나왔는데 이렇게 되면은 살짝 불리해요.
Help me, 잠깐만. Help me가 아니고 help me. 원래 힘든 건 사실이잖아요, 이 클러치가. 잠깐만, 누구 온다. 누구 온다. 빨리. 빨리. 이놈아, 얘는 또 뭐야? 바지 가져갈게요. 쟤는 또 뭐지? 미안해. 야, 미안해. 뭐야, 쟤? 야, 야, 야! 나 왜 이렇게 많이 죽지? 아, 이게 그거네. 제가 감도를 좀 많이 내렸거든요. 제가 원래 1600 DPI인데 이 1300 DPI까지 내렸어요. 그래가지고, 아니, DPI 내린 거랑 이거는 관계가 없는데 실수입니다, 이건. 어이, 아니, 진짜 과장한 게 아니고 이 마우스 패드를 바꾸고 나서 제발. 쟤 뭔데? 쟤 뭔데? 쟤 뭔데? 나 왜 이렇게 많이 죽지? 여러분들 G240 보러 오신 거잖아요? 제 게임 실력 보러 온 게 아니고. 강좌는 이제 거의 다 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나가셔도 되고요. 아, 잠깐만, 나가지 마세요. 그냥 틀어놓고만 계세요. 나 이 맵에서까지도 지면은 아무것도 안 걸어서 다행이다. 아까 그게 좀 잘 되는 맵이었거든요. 좀 잘하는 맵이었는데 어림도 없죠. 이기기는 무슨 엄청 맞았죠. 왜 이런 손 꼬이는 거는 마우스패드랑 아무런 관계가, 이 핑도 마우스패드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. 히트딜 들어오는 거 절대 마우스패드 탓 아니에요. 그럴 리가 없잖아요. 마우스패드 바꾼다고 히트딜이 많이 들어온다? 이건 뭐 갑바가 또 안 나왔네요. 그래도 미드를 가줍시다. 뭐 아니면 도예요. 아, 제가 원래 못했어요. 제가 솔직히 좀 못했거든요. 좀 못하긴 했어요. 지금도 못하긴 하지만 항상 이 정도 못했습니다. 지금 보세요. 이 초보적인 플레이. 이건 마우스패드 탓이 아니고 저거 먹어야 돼! 먹어야 돼! 먹고 죽었네. 잠시만요. 입 다물고 조용히 게임이나 해보겠습니다.
제가 원래 입을 다물면 좀 차분해집니다. 아무튼 말씀드릴 거는 이 마우스가 너무나도 좋다는 것. 지금 뭐지? 바지 어디 갔냐? 바지는 사라졌다. 고로 난 존재한다. 됐는데?
아, 이겼네? 끕시다.